제품 한 대로 바닥 난방과 온수 공급은 물론 공간 냉난방이 된다. 과연 가능한 일일까?
네, 가능합니다. 이를 가능케 하는 것이 바로 히트펌프인데요. 국내에서는 아직 활성화되지 못한 히트펌프 사용을 위해 불철주야 연구에 연구를 거듭하는 현장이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디스플레이 분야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LCD glass 생산 설비를 제작 시공하는 powder batch plant를 전문으로 하는 기업으로 출발하여 현재 공기열 히트펌프 생산 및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시공하는 에너지 관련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2009년 지식경제부의 신재생에너지 전문기업으로 등록한 이들의 공기열 히트펌프 제조 기술력은 동종업계에서도 주목하고 있을 정도로 앞서고 있다.
기존에는 냉방기 따로 난방기 따로여서 장비 구입은 물론 장비 운영에 있어서 공간과 시간 소모 또한 상당했었는데요. 어떻게 이 제품 하나로 냉방과 난방이 가능하게 된 건가요?
저희 시스템은 이온 사이클로서 저단에서는 냉수를 생산하고 공기열을 흡수, 즉 공기열을 이동하고 이때 버려지는 냉매의 담열을 이용하여 75도씨 이상의 고온수를 생산함으로써 냉난방을 동시에 하거나 고온수 공급 및 냉난방이 독립적으로 가능한 제품입니다.
기본 냉동 사이클 과정에서 온수를 생산 시 공기열은 증발 과정에서 에너지를 흡수하고 냉수 생산 시 공기열은 응축 과정에서 공기열을 이용해 에너지를 발생시킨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냉온수는 축열 탱크와 축냉 탱크에서 에너지를 저장해 필요시마다 바닥 난방, 냉온수 공급과 공간 냉난방을 통해 에너지가 필요한 것으로 공급하게 되는 것.
저희 히트펌프 냉온수기는 산업과 농업 분야에 이르기까지 폭넓게 사용될 수 있겠고 또한 사업용 주택과 상업용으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이들의 제품이 다방면에서 활약을 펼칠 수 있는 것은 전기를 이용해 기존 열원의 온도를 냉난방에 맞게 조절하는 시스템 때문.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에너지나 기존에 버려지는 에너지를 사용해 냉난방에 활용하기 때문에 화석연료를 열원으로 사용하는 장치보다 에너지 사용량이 적고 최종적으로 생산되는 에너지 열량을 생산하기 위해 투입되는 전기에너지는 전체의 25%에 불과합니다.
특허 기술을 인증받은 이들의 냉난방 시스템의 열 취득 구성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다. 외부 공기와 같은 자연 에너지로부터 30kW의 열을 흡수 방출하고 10kW의 전력을 시스템에 공급하면 핵심 기술로 구축되어 있는 시스템에서 40kW의 전력을 생산하게 된다. 이런 기술력으로 한랭지에서 난방이 어려웠던 기존 제품의 단점을 보완하게 된 것.
타 업체 제품과 비교했을 때 차별화된 기술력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시스템은 cascade와 친환경적인 냉매를 사용해서 지구 온난화를 방지하면서도 영하 15도에서도 70도 이상의 고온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 난방을 통한 복사 난방이 가능합니다.
또한 증발기에 착상되는 착상 제거 기술이 이들의 제품에 담긴 핵심 기술이다.
현재 농기자재 등록 기준을 통과해 인증을 받은 상태입니다. 특히 공기열 히트펌프 농기자재 등록업체 중 유일하게 50마력의 성능을 인정받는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압축기의 액백 현상과 습 압축 방지 장치 개발로 열 효율의 증대와 고장 원인을 최소화한 것도 기업의 기술력. 또한 저온 기화 증발 촉진에 있어서 이들의 시스템은 마이너스 20도까지도 운전이 가능하다. 좋은 제품인 탓에 기존 난방 제품 대비 소요 에너지 비용 면에서도 우수한 결과를 보인 것은 당연한 것.
시간당 소요 열량이 100평 난방 기준 소요 열량을 약 5만 킬로칼로리라는 공통된 조건하에 소요 에너지 비용을 비교해보면 히트펌프를 1로 봤을 때 가스 보일러는 5배 이상, 기름 보일러는 8배 이상 소비됩니다. 그리고 같은 전기를 사용하는 전기 보일러의 경우 약 3.4배 정도의 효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각종 기술 특허는 물론 실용신안을 인증받은 저희 기업은 앞으로 최고의 품질과 적극적인 마케팅을 통해 스파인 공기열 히트펌프 시스템을 공급함으로써 획기적인 에너지 비용이 절감될 수 있도록 고객의 경쟁력 확보에 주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태양광 에너지 사업과 히트펌프 사업이 결합된 하이브리드형 제품을 개발하며 에너지 절감과 환경을 생각하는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는 이들의 미래에 지구 환경이 달려있다.